안녕하세요. 한국공인노무사회 온라인 홍보위원으로 위촉된 사민지 노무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정민 노무사입니다.
과거에 비해선 좀 노무사라는 직업이 그래도 인지도가 많이 높아지기는 했어요.
맞아요.
하지만 제가 또 공부를 했었을 당시에는 많이들 모르시더라고요. 음. 노무사다라고 하면 뭐 농사한다고? <laughs> 막 이러면서.
<laughs> 진짜 그런 농담 있습니다.
네, 네.
네.
그냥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노무사는 사용자와, 그러니까 사장님과 직원분들 사이에서 중재를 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
그 과정에서 생기는 법률적 분쟁을 저희가 대리를 해서 그 분쟁을 해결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.
네.
노무사가 꼭 근로자와 사용자 사이뿐만이 아니고 이 사회에서 어떤 일원으로서 역할을 하기 위한 공익적 사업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그럼 저희가 하고 있는 노무사의 사업에 대해서 이 노무사님이 설명해 주실 겁니다.
네. 네. <laughs> 어, 이렇게, 이렇게 넘겨. <laughs> 어, 노무사회는 노사 포커스 발간 사업이 있는데요.
<laughs>
한 달에 있었던 노무 이슈에 대해서 편집해서 잡지로 발간을 하는 사업이고, 사실 일터가 어디보다도 안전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그 안전이 잘 지켜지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서 이런 상황을 방지하고자 학생들이 앞으로 취업하는 그 산업 현장이 안전한지를 점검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.
네. 평소에 노사 이슈가 있으셨을 때 상담을 어디서 받으셔야 되나, 뭐 아니면 노동법 교육을 듣고 싶으신데 어떻게 비용을 내고 좀 드리기엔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노무사회 사업을 통해서도 교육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.
음, 맞습니다.
대표적으로 사업주분들한테 제공해드리고 있는 노무사회 무료 강의가 노동법 온라인 교육도 있고요. 그 다음에 퇴직연금, 저희가 퇴직연금 도입한 사업장은 일 년에 한 번씩 퇴직연금 강의를 하셔야 되는데요. 그 사업도 지금 무료 교육으로 온라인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직원분들 나 직장 내 괴롭힘 당했다 하시면 직장 내 괴롭힘 상담센터를 한국공인노무사회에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. 또 하나는 청소년, 청년 근로권익센터라는 게 있습니다. 사업장에서 내가 부당한 대우를 당했다라고 느끼시면 이 센터 방문하셔가지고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